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 남자입니다. 저는 평범한 집에서 태어나 평범하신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며 아주 평범하게 자랐습니다. 지금 저는 경기도에서 한 중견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평범하게 사는 것이 참 어렵다고들 하잖아요. 저도 그 말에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평범하게만 살았던 제게 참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거든요. 저는 지금 소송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것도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고 있었던 연인에게 말이죠. 참 어디에다가 말을 하기도 쪽팔리고 한참 마음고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운전할 때 여기 사연을 자주 들어요. 그러다 문득 제 이야기도 한번 해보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연인 또는 배우자가 있으시겠죠? 여러분들은 연인 또는 배우자의 이성 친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남녀 사이에도 친구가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이런 생각은 갖다 집어치우기로 했습니다. 저와 여자친구는 장수 커플이었습니다. 처음 20대 중반에 저희 두 사람은 같은 직장에서 만나게 되었거든요. 입사 동기로 만나게 된 여자친구는 저보다 2살 어립니다. 사내 연애가 참 재미있었어요. 그렇게 몇 년을 잘 만나다가 저는 지금 다니고 있는 기업에서 그 당시 다녔던 직장의 조건보다 2배 정도 더 좋은 조건으로 저를 스카우트했고, 저 또한 제가 성장하라는 데에 의미가 있다 생각하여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으로 정말 수많은 고민 끝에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와 제 본가가 있는 동네라서 정말 많이 망설여졌지만, 그런데 2배에 가깝게 좋은 조건을 솔직히 마다할 수 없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여자친구와 연애를 하기 시작한 지 5년 정도 만에 장거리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제 고향과 여자친구가 일을 했던 곳은 대구였어요. 경기도와 대구는 마음을 먹고 기차를 타거나 하면서 만나러 가면 갈만한 정도의 거리입니다. 하지만 직장인들의 일상에서는 솔직히 많이 먼 편이었죠. 저도 여자친구도 둘 다 일을 놓지 않고 일을 하고 있으니까 매주 주말마다 보는 것은 솔직히 체력적으로 힘들었고, 저희가 불타는 활화산 같은 사랑보다는 5년 정도 되니 연탄불같이 은은한 사랑을 하고 있어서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의 빈도로 만남을 이어갔어요. 통화는 매우 자주 했고 당연히 연락도 매일 했죠. 다만 만나서 데이트하는 것이 한 달에 한 번 이틀에서 사흘 정도 되는 기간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여자친구에게 한 가지 서운한 점이 있다면 주위에 친구들이 너무 많다는 점이었어요. 남녀를 가리지 않고 말이에요. 제 여자친구는 항상 어딜 가면 주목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항상 밝고 명랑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었고 술도 노래도 좋아하는 그런 유쾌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남자 여자를 불문하고 제 여자친구는 항상 주위에 사람이 넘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밝고 명랑하게 노는 여자친구에게 저는 질투를 많이 했어요. 솔직히 남자라면 다 이해하지 않습니까? 내 여자가 다른 남자들과 친하게 지내고 그러는 것도 솔직히 대학생들 때나 가능하지 질투가 불가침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질투를 할 때마다 여자친구는 저를 찬찬히 설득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친구 사이이면서 선을 확실히 지키고 있는 사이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여자친구가 저를 그렇게 안심시켜준다고 치더라도 몸이 떨어지니까 불안한 것은 매 한 가지인 셈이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도 잠깐이었습니다. 저희가 장거리 연애를 시작하자마자 여자친구는 제게 집착하기 시작했어요. 원래는 굉장히 쿨하고 남녀 사이에 친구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는 신여성 같은 여자였거든요. 그런데 제가 경기도로 일하러 가니까 회사에 예쁜 여자 있는 것 아니냐부터 해서 저희 팀끼리 회식해서 사진 찍은 것을 보내거나 하면 양옆에 남자 사원들 앉혀라고 하질 않나. 사실 5년 정도 만나니까 편안한 연애로 바뀌었지 알콩달콩한 연애는 잘 되지 않았거든요. 저만 전전긍긍하는 줄 알았는데 여자친구가 제게 자기 말고 여자들은 다 여우라며 생전 하지도 않았던 질투를 막 하는데 얼마나 귀엽고 사랑스럽던지 갑자기 연애 초기로 돌아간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처음엔 갑자기 장거리 연애로 변하게 된 연애에 권태기가 오진 않을지 다소 걱정을 했었는데 오히려 장거리 연애로 바뀌게 되니 제 여자친구는 귀여운 질투쟁이로 변하게 되었고 매일 볼 수 있는 환경에서 한 달에 한 번 또는 많아봤자 두 번 정도 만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서로에게 애틋해지게 되었고 뭔가 저희 관계가 끈끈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2년 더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저는 그 기간 동안 제 사랑이 정말 더욱더 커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었고 이 여자와 반드시 결혼을 하고 싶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죠. 제 여자친구는 종종 자신의 로망을 흘리듯 말을 하곤 해요. 여자친구는 노을 지는 바닷가에서 함께 산책하다가 프로포즈 받으면 얼마나 낭만적일까? 하며 제게 말을 흘렸고 지금으로부터 6개월 전 저는 여자친구에게 일몰을 보러 가자고 했고 거기서 사람만한 꽃다발을 트렁크에서 꺼내고 무릎을 꿇고 반지를 주며 저와 결혼해달라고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여자친구는 눈물을 글썽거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무래도 연애를 한 기간만 7년 가까이 되고 양가 모두 대구에 살다 보니까 상견례를 따로 할 필요는 없었어요. 오랜 기간 동안 서로를 만났던 사이였기에 이미 양가 부모님께서 본인 자식들이 누구를 만나고 있는지 당연히 다 알고 계셨고, 저도 여자친구도 각자 상대네 집에 가서 밥을 먹으며 인사를 드리기도 했었거든요. 그렇게 오래 만나더니 이제서야 결혼을 하는 것이냐며 양가에서 쌍수 들고 결혼하는 것을 환영하셨죠. 주위에서도 온통 축하한다는 소리밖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저도 행복했고요. 양가에서는 마치 저희 두 사람의 결혼을 기다렸다는 듯이 움직이기 시작하셨습니다. 솔직히 오랜 기간 만나서 그런지 서로 사정을 잘 알고 있었기에 상의할 것이 그렇게 길게 이어지지도 않았을 뿐더러 상의할 것이 그리 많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여자친구가 일을 계속 그곳에서 하고 싶다면 존중할 생각이었고 주말 부부로 살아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여자친구는 결혼했으니 본인이 경기도로 이직을 하겠다 하더라고요. 그런 결정이 쉽지만은 않았을 텐데 단번에 절 따라온다는 말에 진짜 눈물이 글썽거렸어요. 아무래도 제 본가도 여자친구의 본가도 둘 다 대구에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혼식은 대구에서 치르기로 했고 경기도 제 지인들은 제가 버스를 대절하는 것으로 결정했어요. 결혼 준비할 것이 참 많더라고요. 한두 가지가 아니더군요. 저희 둘 다 꽤 괜찮은 연봉을 받으며 살기도 했고 제가 좀 더 좋은 조건에서 일을 하면서 돈을 꽤나 많이 모았기 때문에 저는 제 명의로 그리 큰 어려움 없이 경기도에 신혼집을 구했습니다. 저는 원래 살던 곳의 계약이 아직 꽤 길게 남아 있었기 때문에 저는 계약 기간이 끝날 때 결혼식을 하기 때문에 그때 집을 정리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여자친구는 제가 산 집에 가구나 전자제품을 들이면서 혼수와 리모델링을 하며 꾸미고 있었어요. 아내도 슬슬 이직 준비를 하겠다며 회사를 사직할 준비를 했죠. 그런데 어느 금요일 저녁이었습니다. 그때는 결혼식을 올리기 바로 한 달 전이었습니다. 제 휴대폰으로 누군가 익명으로 문자를 보냈더군요. 사진 한 장만 떡하니 보냈고 발신인의 번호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진의 배경으로 보아하니 어딘가 익숙한 곳이더군요. 바로 저와 여자친구가 함께 살 저희 두 사람의 신혼집이었죠. 그런데 사진에 나온 여자친구의 모습이 심상치 않더군요. 딱 봐도 남자의 팔뚝으로 보이는 팔을 베고 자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불행히도 남자 얼굴은 잘 나오지도 않았죠. 시계를 보니 새벽 1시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택시를 타고 신혼집을 향했습니다. 제가 직접 운전하고 가기엔 너무 흥분된 상태라 못하겠더라고요. 문자가 도착하고 몇 분 지나지 않아 옷을 입고 뛰쳐나왔고 새벽이라 총알 같은 속도로 택시를 탔죠.
원래라면 40분은 좋게 걸리는데 택시기사님이 왜 이렇게 다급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만 도와달라고 요금을 3배로 드릴 테니 아파트 주소를 대며 이곳으로 가달라고 했어요. 마누라 될 사람이 신혼집에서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것 같다고 하면서요. 택시 아저씨는 그게 사실이냐며 전속력으로 악셀을 밟더니 15분 만에 절 도착하게 만드셨죠. 저는 호흡을 가다듬고 비밀번호를 누른 채로 신혼집에 들어갔습니다. 현관문을 보니 여자 신발과 남자 신발이 놓여져 있었고 그것은 제 것이 아니었습니다. 경기도에서 산 아파트라 지방보다 다소 비싼 가격의 아파트를 사도 평수가 훨씬 좁아요. 현관문을 뒤로 하고 옆에 문을 하나씩 열면서 저희 부부 침실이 될 곳을 향해 천천히 거리를 좁혔죠. 카메라를 킨 채로 말이에요. 카메라가 티가 날까 싶어 제가 입고 있던 셔츠 가슴 주머니에 꽂아서 갔어요. 다행히 휴대폰을 다 넣어도 셔츠에 카메라 렌즈가 가려지지 않아 안성맞춤이더군요. 신혼침대로 사용할 곳엔 옆에 누가 누워 있었단 흔적은 명백히 있고 사람은 없더군요. 하지만 집안 어딘가에 있겠거니 했습니다. 신발을 신고 나가진 못했으니까요. 신혼침대에 누워 자고 있는 여자친구를 보니까 진짜 너무 화가 치솟았어요. 제가 받은 사진 속 차림새 그대로였거든요. 저는 여자친구에게 살면서 처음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깨었습니다. 여자친구는 제 목소리에 벌떡 일어나 사색이 되더니 주위를 두리번두리번 거리더군요. 저는 옷장을 뒤지면서 나오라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습니다. 여자친구는 제게 왜 이러는 것이냐며 말도 없이 신혼집에 와서 이러는 것이냐며 저를 뜯어 말렸어요. 제가 휴대폰을 들고 동영상을 촬영하는 줄도 모른 채 말이에요. 전 그 손길을 뿌리치고 현관문에 있는 신발은 어떻게 설명할 거냐며 몰아붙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어디선가 진동소리가 울렸죠. 제 휴대폰은 촬영 중이라 울리면 제가 먼저 알았을 것이고 여자친구의 휴대폰은 침대 옆 협탁 위에 올려져 있었습니다. 빠르게 끊어진 진동소리에 여자친구는 사색이 되는 듯 하더니 거실에 나가서 이야기하자 그러더군요. 전 소리가 울렸던 곳으로 천천히 다가갔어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그곳은 저희 침대였죠. 이불을 아무리 뒤집어 봐도 휴대폰은커녕 먼지만 나왔어요. 그러다 문득 침대 밑이 눈에 들어왔고 저는 서서히 몸을 숙였습니다. 그리고 침대 밑에 숨은 사람을 발견했어요. 그뿐 아니라 제가 익히 알고 있는 사람이더군요. 저와 제 여자친구와 함께 입사했고 아내와 여전히 함께 일을 하고 있었던 남자 동기였습니다. 저는 침대 밑에 정말 사람이 숨어있다는 사실에 놀랐는데 그게 아는 사람이란 사실에 진짜 이성이 끊어질 것 같았죠.
절 보자마자 모든 것을 직감했던 것인지 그놈은 침대 밑에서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했죠. 설명하라는 제 말에 남자 동기인 그놈이 그러더군요. 원래 제가 살고 있는 곳이 40분은 좋게 가야 되는 곳 아니었냐고요. 맞아요. 그놈은 제게 문자를 보내고 슬슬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던 도중에 비밀번호를 치는 소리와 함께 문이 덜컥 열렸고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어 침대 밑에 기어들어가 있었던 거였으며 두 사람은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으로 이직을 하게 되자마자 바람을 피웠던 거였습니다. 여자친구는 옷이나 제대로 축혀 있기나 하지 그 상태 그대로 제게 무릎을 꿇고 싹싹 빌면서 용서해달라 그러고 있고 그 남자 동기에게 쌍욕을 하더군요. 왜 자신의 결혼을 파토내냐고 하면서요. 그 남자 동기 놈이 제게 말을 하기를 제 여자친구가 본인과 결혼하기로 했었답니다. 그런데 제가 돈을 좀 더 잘 버니까 절 선택해서 가는 거라고 비아냥대더군요. 제가 이직을 하고 난 뒤에 저희 커플이 한 달에 많이 만나봤자 고작 일주일도 안 되는 기간을 제외하면 본인과 거의 동거를 하다시피 살았는데 왜 나만 이런 거지 같은 기분을 느껴야 하냐고, 그래서 폭로만 하고 홀연히 떠나려고 했는데 제가 빨리 도착해서 타이밍을 놓쳤던 거랍니다. 두 사람은 제가 서로가 서로를 깎아내리면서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서로에 대해 폭로를 하기 시작했고 그것은 제 셔츠 주머니에 꽂힌 휴대폰에 고스란히 촬영이 되었습니다. 저는 두 사람에게 한치의 거짓도 없냐고 재차 물었어요. 동기란 놈은 당연하다고 대답했죠. 여자친구도 자신이 잠시 미쳤었던 것이라며 미안하다면서 막 사과를 하더라고요. 7년 동안 만난 여자친구였는데 그렇게 온 정나미가 다 떨어질 거라곤 생각지도 못했었는데 그 어려운 걸 해내더군요. 제 여자친구는. 전 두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둘 다 가만두지 않겠다고요. 그리고 저는 그곳을 떠났습니다. 다음 날이 되자 두 사람에게 번갈아가며 연락이 오기 시작하더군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토요일, 저는 법률사무소로 찾아가 자초지종을 말하며 제가 입장하는 장면과 두 사람의 폭로전이 끝나기까지 찍힌 동영상을 제출했습니다. 그렇게 파혼이 파탄나게 된 것을 빌미로 소송을 시작했고 지금도 여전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처음엔 동영상 하나만으로는 증거가 불충분해서 패소의 위험이 컸는데 그러던 와중에 두 사람이 저모르게 바람을 피던 시기에 몰래 만들었던 SNS 계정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두 사람이 바람을 피는 줄 모르고 그냥 만나는 줄 알고 있었던 제 또 다른 동기가 있었는데 그 동기가 하나씩 일일이 캡처해 주더라고요. 자기는 오랜만에 만난 제게 미안해서 비공개 계정으로 하는 줄 알았다고 자기가 제보한 것만 비밀로 해달라 하면서요. 굉장히 다행스럽게 제 또 다른 동기가 캡처를 하고 바로 다음날 그 계정을 삭제했더군요. 날짜까지 친절히 나와 있어서 빼도 박도 못한 증거로 자리 잡았습니다.
파혼으로 인한 소송은 패소의 가능성이 매우 짙은데도 불구하고 제 사건을 담당하시는 변호사님께서는 아주 이례적으로 깔끔하게 승소하실 거라고 하더라고요. 또 저는 여자친구만 그렇게 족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여자친구가 바람을 핀 그 동기놈한테도 정신적 위자료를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둘 다 각각 제게 2천만 원 정도의 정신적 위자료를 물어야 할 것이며 여자친구는 그것뿐만 아니라 모든 결혼식 취소 위약금과 더불어 모든 돈을 물어야 할 것 같다고 하셨죠. 집이야 제 명의로 제가 샀고 혼수를 여자친구가 챙겨왔으니 그대로 나누면 될 것이라고 말이에요. 당연히 양가에서는 난리가 났고 솔직히 집안이 뒤집어졌습니다. 제게 여자친구네 부모님이 찾아와서 한 번만 선처해달라 빌다가 여자친구를 제 눈앞에서 때리기도 하고 그러시는데 진짜 솔직히 어이가 없더라고요. 전 피해자여서 가해자 얼굴 그만 보고 싶다고 했고 이대로 끝내지 않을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제게 위자료 명목으로 돈을 줘야 할 텐데 내가 법적인 방법을 통해 여자친구가 다니는 회사에 소문내서 이 바닥에 얼씬도 못하게 만들겠다고 으르렁거렸죠. 그리고 전 그 결심대로 실행할 것이기도 하고요. 여기까지가 현재까지 진행된 제 이야기이고 아마 재판도 무난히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제게 집착하는 여자친구가 다시 사랑에 불이 붙은 귀여운 질투쟁이인 줄로만 알았는데 질투는 개뿔, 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 본인이 바람을 피우니 저도 그럴까봐 불안했던 거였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 트라우마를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무척이나 걱정됩니다. 솔직히 처음 사랑에 빠진 첫사랑이었던 여자이기도 하고 그런 첫사랑과 7년이란 기간을 연애했기 때문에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뿐 아니라 결혼 한 달 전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났기에 결혼은 당연히 취소해야만 했어요. 이미 청첩장은 다 돌린 이후였고요. 그래서 회사에다 상대방 집안일 때문에 결혼이 파토났다고 둘러대는데 그것도 진짜 너무 비참하더군요. 저는 일단 당분간은 여자를 만날 생각도 의욕도 없습니다. 그냥 안 그래도 바쁘니까 일이나 하면서 지내려고 합니다. 살면서 인생의 동반자가 틀림없다고 생각했던 여자였는데 이렇게 제 뒤통수를 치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눈에서 눈물이 나고 가슴이 아프고 뒤통수가 얼얼합니다. 솔직히 이제 제가 누군가를 신뢰할 수 있을까 겁도 나기 시작하고 무섭습니다. 누군가와 다시 관계를 쌓아나갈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졌어요. 제가 가장 사랑했던 여자와 제가 가장 좋아했던 동기였기 때문에 제가 더 힘든 것 같기도 하고요.
남의 눈에 눈물 나게 만든 두 사람 눈에 저는 피눈물이 줄줄 흐르길 바라요. 뭐 이미 그들 회사에 아름아름 소문이 퍼진 것 같더라고요. 제게 두 사람의 비밀연애 SNS 계정을 알려줬던 또 다른 동기가 소문을 퍼뜨린 것 같았습니다. 뭐 제게 피해는 오지 않을 테니 그 또 다른 동기를 부추기지도 말리고 있지도 않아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나중에 재판 결과까지 나오고 난 뒤 다시 글을 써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끝까지 싸울 수 있도록 모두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